신들을 감동시킬 정원을 꾸며보세요. 카드를 쓰면 정원을 꾸미기 위한 기초공사를 할 수도 있고 그 위에 장식하기 위한 자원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탑을 돌리고 신의 계시에 따라 자원을 얻으세요. 필요한 자원을 모으면 카드는 풍경으로 바뀌고 신의 총애를 얻습니다. 세트가 되는 풍경을 모두 완성하면 멋진 조경이 만들어지고 신은 더 많은 포상을 내립니다. 경쟁자보다 빨리 정원을 완성하고 신의 총애를 듬뿍 받으세요. 경쟁이 치열할수록 정원은 아름답게 만들어집니다. 아름다운 게임 신들의 정원이었습니다.